자, 다음 마지막 이거는 뭐 다 아시는 거긴 한데 그래도 우리 경정에서 단골로 나오는 거니까. 근데 이것도 웃겨요. 예. 단점을 장점이, 장점이 장점. 이렇게도 나오더라고. 제가 경정승진 문제를 분석해 보면요. 예, 문제 이렇게 우리는 보통 표만 보여주시죠. 표만 좀 보여주시죠. 예. 여기 보시면은 세입세출의 유기적 연결, 요게 이제 장점인데요. 요거를 단점을 돌려가지고 내시더라고. 자, 그래서 여러분은 음, 요것만 가져가세요. 이렇게 세 가지 많은 거 필요 없잖아. 항상 뭐예요? 작은 까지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유기적 연결된다는 거. 왜냐면은 세입기관과 세출기관이 한 부처에 통합돼 있잖아요. 그다음 그죠? 국고수지총괄기구는 통합돼 있고 중앙예산기구 있고 요 수지총괄기관 통합돼 있으니까 두 개가 되는 거죠. 하나하고 둘. 그러니 돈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을 하는 데는 동일한 기관에 있으니까 들어오는 거 나가는 것이 동일 기관에 있으니 유기적 연결되는 거죠. 그죠? 예, 그거 해 놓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그런데요, 이 분파주의라는 게 뭐냐? 어떻게 보면은 요 이 통합된, 아니, 잠깐만요. 중앙예산기구하고 국고수지가 통합되어 있기 때문에 통합이 되어 있고, 그죠? 여기 통합이 돼 가지고 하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중앙은행, 그죠? 중앙은행. 예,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시고. 자, 그래서 유기적 연결되어 있다. 예산기구, 나가는 예산기구와 국고수지, 요거는 들어오는 걸 주로 세금을 거두는 기관입니다. 동일 기구이기 때문에 세입과 세출이 유기적 연결성 가질 수 있다는 거 하나 딱 해놓으시고, 단점은 이제 분파주의 올 수 있다는 건데, 예, 특히 여기 이게 조금 약간 애매하긴 한데요. 동일한 기구에 있는 거죠. 그런데 주로 중앙은행하고 예산 요 기구하고 저기 아니면은 여기 요 통합기구하고, 그죠? 이렇게 좀 분파주의 생긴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고, 여기는 뭐가 왜 그러냐면은 왜 분파주의 이 질문 많이 하는데 왜 선생님 분파주의가 방지됩니까 하는 질문 많이 하는데요. 삼권 분립 비슷한 거예요, 이게. 그죠? 중앙예산기구와 국고수지총괄기구가 분리됐죠. 그다음에 한국은행이 세 개, 세 개 딱 분리됐죠. 그러다 보니 세 기구가 뭐 한다는 거죠? 상호 견제와 균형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분파주의를, 그죠? 방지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세 부처가 상호 균형과 견제가 가진. 하지만 여기는요, 한 부처에 뭐예요? 특히 예산기구와 국고수지총괄기구가, 그죠? 딱 권한이 집중되어 있죠. 우리나라 지금 대표적으로 지금 이원체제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기획재정부 이원체제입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이 기재부 힘이 막강한 거죠. 그러다 보니 기재부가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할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바로 분파주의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뭐예요? 세 부처가 딱 세 개로 됐기 때문에 에, 대통령제처럼, 그죠? 삼권 분립이 엄격히 돼 있죠. 그래서 어, 견제와 균형을 하기 때문에 분파주의를 방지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요거.
나머지 말고 요 두 개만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그죠? 장단점이 되는 거죠. 예, 분파주의를 방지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대통령 중심제 국가 생각하시면 돼요. 행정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 그죠? 그리고 대통령 삼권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뭐예요? 특정 분파에 치우치지 않고, 그죠? 분파에 치우치지 않고, 어, 초월적 입장에서 예산을 다룰 수 있다는 거. 여기는 음, 특히, 특히 여기 통합기구의, 그죠? 어떤 분파, 통합기구의 이해관계가 반영이 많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는 견제와 균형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통합기구보다는 세 부처의 업무가 골고루 반영되어 있는 거, 초월적 입장을 견제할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만 가져가셔도 돼요. 두 개만. 왜? 작은 거 가져, 작은 거. 많은 거 가져가지 마시고, 이렇게 요거는 좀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됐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십시오.